안녕하세요, 유키드입니다. 자, 저는 지금 이 게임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이 게임 딱 뭔가 보면은 뭐가 떠오르지 않나요? 네, 맞습니다. 브릭 브론즈가 떠올리죠. 자, 이천십팔 년에 저작권 문제로 이제 못 보게 된 게임인데, 이, 그것 때문에 짭게임이 엄청 나왔잖아요. 근데 그 짭게임들은 어, 제가 봐도 자, 버그가 엄청 많았고 퀄리티도 별로였어요. 근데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이 게임은 이 사람도 엄청 많이 해요. 원래 짭게임들은 칠호에 엄청 많고 천 명씩 밖에 안 하는데 이 게임은 한 뭐 칠천 명? 만 명까지 막 갈 뻔 했었거든요. 그리고 좋아요도 엄청 많고, 그리고 이제 뭐 스핀이란 것도 있는데 이런 것도 있어요. 뭐 뽑기? 이런 걸로 이렇게 얻을 수 있어요. 뭐 시스템은 좀 다르지만, 그리고 알티디 누르면 원래 짭겜들은 이게 텔레포트가 안 됐잖아요. 근데 이건 다 돼요. 배틀 콜로세움도 가지고, 이 트레이드 여기 리조트도 가지고 다 가집니다. 와, 진짜 미쳤다. 저는 그래서 어차피 이, 이 게임이 저작권 문제로 또 삭제될 건 알지만 로블록스엔 할 게 없어서 저는 지금 이렇게 플레이 중이랍니다. 뭐 이렇게 하고 있고요. 스토리 진행도 좀 돼 있고, 쉘곤도 곧 진화를 하네요. 얼른 진화시켜야겠네요. 할 게 없어서 여기에다 시간 쓰는 것도 뭐 나쁘진 않네요. 로블록스에는 막 이렇게 퀄리티 좋고 재밌는 건 없으니까 저 시간 가는 줄을 모르겠어요. 이 게임이 또 비공개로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 또 그것도 저작권 문제로 삭제되는 게 아닌가 싶네요. 혼자 플레이하는 좀 로블록스 포켓몬 게임, 이거를 비공개로 좀 만들어줬으면 좋겠어요. 저는 아쉽다. 이게 또 삭제될 거란 생각이 좀 드니까 아쉬워요. 네, 뭐 이거 하실 분들은 제가 링크 남겨둘 테니까 조금 맛보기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유키드였습니다.